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아빠는 한화팬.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졌네요. 지지 않았으면 혹은 지지 않을 수도, 지지 않아야만 하는 경기인데 졌습니다. 네, 사실 김태연 선수의 홈런부터 시작할 땐 분위기 좋았죠. 하지만 SSG의 최정 선수를 넘지 못한 한 경기였습니다. 근데 문동주 선수가 주 2회 호투를 했습니다. 104구 던지고 오늘 88구 던졌는데 어린 선수가 이렇게 호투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경기를 못 잡아낸 게 못내 아쉽고요. 아, 이런 맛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과거에 한화가 정말 암흑기를 겪을 때 투수가 호투해도 승리하지 못하는 맨날 있는 일, 그런 일을 오늘 조금 맛을 본 것 같아요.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했는데 승리 투수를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 보여주는 한화이글스의 못내 아쉬움을 표하고요. 이번 주 여러분들 우리가 10연승 이후에 조금 후유증 같은 걸 겪는 느낌인데 내일 휴일이니까 조금 부침을 다시 회복하고 좋은 경기력으로 다음 주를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번 주 수고하셨고요. 오늘 경기, 이번 주 마지막 경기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숙제를 해결을 못하면 올 시즌 가을 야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습니다. 왜냐면 1번 타자를 우리가 올 시즌에 거의 100경기를 치르면서 써봤던 타자들이 8명입니다. 여러분 8명인데 1번 타자의 에버리지, 즉 타율이 리그 8입니다. 근데 요즘 또 계속 실험을 합니다. 김태연도 썼다, 이승엽도 썼다, 황영묵도 썼다. 뭐 상대 투수가 우투수면은 좌타자를 쓰고 상대 투수가 좌투수면 우타자를 쓰고 뭐 별거 다 해보는데 제 생각은요, 우리가 플로리얼이 부상으로 낙마했을 때 그 플로리얼을 1번으로 썼을 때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체 선수를 뽑을 때도 가급적이면 가장 플로리얼과 유사한 선수를 뽑았습니다. 그럼 그거 리베라토 아닌가요? 그럼 리베라토가 돌아왔을 때 계속해서 리베라토를 1번으로 쓰면서 동일한 어떤 경기를 이끌어가는 그런 스토리, 그런 진행 방식을 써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왜 자꾸 또 다른 그림을 그리시는지, 왜 지금 시즌 후반까지 1번 타자 실험을 하시는지 저는 조금 의아합니다.
자, 6월 19일에 사직에서 우리가 루징을 당하고 오면서 어쨌든 우리가 루징을 당하는 시리즈가 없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SSG에 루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뼈아픈 게 SSG한테 지금 3연속 루징이에요. 이 팀에만. 되게 웃긴 게 이게 불운인지 아니면 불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12경기에서 앤더슨하고 화이트만 무려 8번을 만나는 일정을 치렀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좋은 워밍업이거든요. 스파링 파트너거든요. 이런 투수들을 이겨내야 되는데 이걸 못 이겨내네요. 자, 아무튼 어제 우리 류현진 선수의 처참했던 1이닝 야구, 그리고 오늘은 문동주 선수가 7이닝을 견뎌준 야구, 이 야구에서 우리는 두 게임 다 졌습니다. 1위 수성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위기입니다, 여러분. 자, 문동주 선수 칭찬을 하고 갑시다. 네, 저 문동주 선수 매일 의심하던 사람이에요. 왜냐면 자주 아프니까, 그 아픈 게 견갑골이니까. 그래서 제가 매일 얘기하죠. 일본 가서 혹은 미국 가서 빨리 원인을 찾아와라. 그래야 네가 우리 한화이글스에서 롱런하고 KB에서 롱런을 한다. 근데 요즘은 건강한 투구를 합니다. 오늘도 7이닝에 7피안타 2실점 했습니다. 물론 안타가 조금 많지만 매 순간 위기를 잘 넘겨냈습니다. 수비 도움도 받았고요. 특히 뭐 리베라토 좋은 수비했고요. 오늘 88구 던졌습니다. 이번 주에만 거의 192구를 던졌습니다. 문동주 선수는 만약에 아프지만 않으면 이제는 점점 좋은 선발 투수로 궤도로 올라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 2회 등판하면서 이렇게 좋은 투구를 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이 신인왕을 차지했던 시절에 했던 8승보다 한 개 더 하는 9승이 걸린 경기였고 팀의 어떤 연패를 막아야 되는 경기였는데 3선발 같은 느낌의 투구를 해줬습니다. 오늘 사실 폰세, 와이스 말고 지금 믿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투수는 문동주 같습니다. 이렇게 선발 투수가 잘 던져줬는데 팀이 오늘 야구를 이기지 못했다는 거, 이거는 우리 한화의 야수들이 경기력을 빨리 회복해야 되고 또 팀이 이기는 방식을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한화가 하던 한화가 이기던 그 야구 방식을 빨리 다시 찾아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최정. 어제도 류현진 선수에게 2타점짜리를 쳐냈던 최정. 아, 오늘도 홈런, 홈런, 그리고 볼넷. 야, 최정이 살벌합니다. 자, 4회 초에 문동주의 152km짜리 패스트볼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문동주 선수가 패스트볼을 가급적 주지 않으려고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그것도 136km짜리를 넘겼습니다. 어떻게 승부합니까? 결국에 8회 초에 박상원이 올라왔고 박상원이 풀카운트 끝에 볼넷을 줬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주자가 쌓였고, 아, 최정이 볼넷으로 나가고 에레디아가 또 살짝 맞는 몸에 맞는 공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역전 희생플라이를 정준재에게 맞아서 3대2로 역전이 됐는데, 아, 요 투수 교체 타이밍은 조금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내일 쉬는 날이라 한승혁, 김서현 얼마든지 어디서 낼 수 있었는데 요즘 박상원이 굉장히 많이 안 좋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상원을 냈던 이 투수 교체는 패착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이거 감독님이 실수했다, 양상문 코치님이 실수했다 이거 아니고요. 결과론이긴 합니다. 하지만 한승혁과 김서현 남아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쉽습니다. 저 희생 플레이가 결승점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은 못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상대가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줬습니다. 6회였죠. 어쩌면 미치 화이트의 마지막 이닝이었는데 만루 찬스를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최재훈 선수가 삼진을 당했는데 이 삼진 갖고 최재훈을 비난한다? 그건 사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1사도 아니고 무사도 아니고 2사였잖아요. 이 선수가 혼자 다 책임을 져야 됐던 거는 사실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이 화이트 선수를 공략함에 있어서 오늘 김태연의 홈런 그리고 노시환의 라인을 따라가는 그 안타 빼고는 사실 크게 이겨보지 못했다는 부분 너무 아쉽고, 노시환 선수의 사용법을 끝까지 이렇게 4번을 쓰실 거면 감독님 정말 책임은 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노시환 선수 오늘 또 삼진 또 있었고, 우리 팬분들이 이만큼 고민되고 괴롭고 힘들면 감독님하고 코칭 스태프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이 노시환 선수가 지금 2할 3푼밖에 안 되는데 이 선수를 4번에 계속 놓고 만루에서 타율이 제로고 적시타를 못 쳐주고 계속해서 바깥쪽 슬라이더에 약점을 보이는 이 선수를 4번에 써야 되는 이유를 조금 납득은 시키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는 화력이 약한 팀이 맞습니다. 뭐 직전 10게임의 타율, 뭐 혹은 상반기의 타율, 7월 타율 뭐 다 해도 우리는 점수를 내기 굉장히 어려운 타선이 맞는 것 같고 이게 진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노시환 선수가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얘기 같습니다. 어제 병살타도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거든요. 자, 2대3에서 결국에 이 경기 이기려면 8회 1호인가 9회 조병현을 잡았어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지금 이 공격력으로 어려웠죠. 자, 8회에 노시환 선수가 볼넷을 출루합니다. 이런 경기를 잡으려면 이런 볼넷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채은성 선수 플라이아웃, 이건 괜찮아요. 풀카운트까지 잡았고 굉장히 정타에 잘 맞은 공입니다. 하지만 방망이 끝에 맞아서 이 선수가 아웃이 됐는데, 그리고 이원석 타석. 자, 여기서 저는 두 개. 첫 번째, 노시환 선수가 견제사를 당합니다. 네, 도루를 하면서 너무 빠른 타이밍에 뛰다가 돌아오면서 귀로하다 아웃이 당했는데, 자, 과연 이게 의욕이었나 과욕이었나 라는 평가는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2회 주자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9회에는 조병현입니다. 근데 대타 타석에 이원석을 그냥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원석은 루킹 삼진을 당했죠. 이진영, 최인호, 이원석 외야수 찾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거 답 저는 144경기 끝날 때까지 안 나오면서 한국 시리즈 가서도 실험할 것 같거든요. 답을 보여주시죠. 자, 어쨌든 SSG를 만나면 매일 힘든 한화이글스 3연속 루징을 당하면서 이 경기가 마무리가 됐네요. 야구를 뭐 엄청 못하진 않았어요. 루징 시리즈 했는데 주간 2승 1무 3패, 주중 시리즈 사실 이렇게 됐습니다. 6경기. 성적은 나쁘지 않은데 경기의 질과 내용과 경기력은 확실하게 나쁩니다. 그나마 오늘 정말 제가 위안이 됐던 건 리베라토의 호수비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경기를 그나마 한 점 차로 졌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역시 수비에서 보여줬던 리베라토의 수비 능력, 수비력, 커버리지는 나중에 큰 게임에 가서 이런 수비가 나오면 한화이글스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정규리그 우승을 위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40 몇 경기 남았는데 이렇게 하고 하면 어렵습니다. 자, LG도 시즌 초반에 6경기 반까지 2위와 승패 마진을 넓혔는데 저희와 5게임 반까지 쫓겼습니다. 그럼 11경기, 12경기를 뒤집힌 거거든요. 리그에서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이렇게 하면은 정규리그 우승 쉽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실험대 올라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휴일이기 때문에 재정비하고 다행히 이동도 없이 한화가 삼성을 홈에서 만납니다. 이걸 라팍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다음 주 삼성과 홈에서 3연전, 기아와 원정 3연전입니다. 어려운 경기들일 것 같긴 한데요. 우승하려면 이런 경기들 이겨내야죠. 자, 여러분 어제 오늘 힘든 야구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았고요. 날씨도 더웠습니다. 직관 가신 분들 고생하셨는데 건강에 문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하루 야구 잠깐 잊으시고 좀 회복하신 다음에 우리 화요일부터 한번 다시 달려보죠. 지금까지 아빠는 한화팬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